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제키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아, 제가 이틀 쉬고 나서 아마 처음 올라갈 영상일 텐데 오늘 패친 날이고요. 현재 오후 세 시고, 자, 오늘 해볼 거, 자, 여러분들, 그 일단은 연금술사에 이제 만들 수 있는 이 에스에스 등급 아이템이 나왔는데요. 이 윙이요, 그 슈퍼 히든을 띄우면 이제 팽방 십 퍼센트가 붙는 그 사이페입니다. 업데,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요, 그 최고속도 최대값 일도 붙고요, 팽방 십 퍼센트까지 붙기 때문에 엄청 좋은 윙이래요. 일 티어 윙이라서 오늘은 저 윙을 포함한 저 친구들, 엠페라토르인가? 엠퍼러토르? 임페라토르, 이 친구들 풀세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일단 이십오만 원어치 사놨고요. 자, 일단은 다 받도록 할게요. 자, 이십오만 원어치고요. 대략 한 이백사십 개 정도가 되거든요. 만약 이거 사실 풀세트 맞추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한번 보고 결정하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해보죠. 좀 더 들었는데 한 이백사십 개 정도 나옵니다. 자, 그럼 일단 여러분들, 나 열쇠가 있나? 근데 열쇠 있으면 저 잠겨진 거부터 까고 싶은데. 오케이. 자, 일단은 잠겨진 거 까볼게요. 돌림판, 네, 코인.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, 여러분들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 엑스퀀시라는 게 나와야 돼요. 아, 엑스퀀시, frequency. 이 frequency가 있어야 이제 저 친구들 만들 수 있거든요. 저 친구들 풀세트 만드는데 총 frequency가 열아홉 개가 필요하거든요. 아, 이백사십 개에서 열 개만 나와줬으면 좋겠다. 솔직히 열 개만 나와줘봐. 자, 그럼 일단 여러분들 처음이니까 가볍게 다섯 개씩 까볼게요. 돌림판, 네, 뭐, 도에 잡다한 거. 에코 켜져 있었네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어, 감사합니다. 에코 알려주셔가지고. 자, 일단 다섯 개 한 번 더. 돌림판 이용권. 느낌이, 느낌이 벌써 쎄한데? 다섯 개? 여러분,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 나왔어요. 네, frequency는 뽑아야 돼요. 여러분, 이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에서 이제 memorial 이게 나오거든요. memorial, memorial 풀세트 다른 분들이. 좋아요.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 아주 좋습니다. 출발 좋아요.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쓰레기. frequency 하나만 보여줘봐. 헤어, 글러브, 코인. 뭔가, 뭔가 싸해요. 다섯 개? 한 번 더. 진짜 싸해. 다섯 개?
이게 진짜 싸한데? 뭔가 뭔가 등골이 오싹오싹한데? 돌림판 이용권 열 개 한번 까볼게요. 와, 안 나오는데? Frequency 저거? 오, 좋아요. Frequency 하나, 양님 페스티벌 상자 하나 더. 어, 좋아, 좋아. 하나 남았죠? 그러면 이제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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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무 개 중에 하나, 열아홉 개 남았는데 다섯 개 까볼게요. 돌림판 꽝이고요. 어, 그 외엔 다 코인 아니면 돌림판 쿠폰이에요, 여러분들. 어, 근데 진짜 에반데 frequency 안 나오는데? 아, 엑스퀀시? Frequency? 안 나와, 님들. 와, 진짜 비... 아, 이거, 이거 에반데 상자? 백 개 깠거든요? 나온 거 코인, 돌림판 이용권, 티알, 뭐 얘네 잡템, 그리고 페스티벌 상자 두 개, frequency 하나. 말이 안 되는데 이거? 이게, 그, 이게 그래도 말로 그래도 이거 정확히 따지면 십만 원어치 되는 거거든요? 십만 원에 저거 하나 나온다고? 지금 이대로 가잖아요? 그러면은 이백만 원 질러야 풀셋이에요. 안 나와? 와, 잠깐. 아, 자, 나왔나? 위로 안 올려봤는데 안 나왔네요. 와, 이거 에반데 상자? 내가 운이 없는 건가? 다섯 개 안 나왔고요. 다섯 개 한 번 더? 안 나와요. 열, 아니, 한 개? 아홉 개. 악리의 페스티벌 상자. 아니야, 페스티벌 상자가 근데 이 무게, 얘가 문제가 아니야. 아니야, frequency가 나오던 말던 해야 뭘 하는데 리셋 쿠폰 이런 거만. 와, 이거 에반데? 조진 거 같은데요, 님들? 안 나와. 그 나오는 건 아는데, 와, 이거 에바야. 리셋 쿠폰 나오고, 기포, 코인, 돌림판 이용권, 돌림판 리셋 쿠폰, 행운 포션, 경험치 포션, 티알 포션.
코인으로 못 바꾸잖아, 그치? Frequency. 오십 개 남았거든요. 까볼게요. 안 나왔고요. 안 나왔고요. 안 나왔고요. 안 나왔고요. 안 나왔어요. 이백사십 개거든요, 방금 깐 거. 맞나? 아니, 이 펜 만드는데도 하나가 들어가는데 야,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? 내가 운이 없는 거야? 아무리 운이, 아무리 운이 없다고 해도 이거 좀 심하지 않아요, 님들? 이십오만 원어치야 저거. 이게 하나가, 하나 나오는 게 말이 돼, 이거? 일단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이 패키지 사겠습니다. 여기 frequency가 들어있긴 하거든요. 상자는 적은데 frequency가 확정이라 가지고 얘네 살게요. 나머지 상자 다 사겠습니다. 사십만 캐시입니다. 사십만 캐시 쓰고 결과 어떻게 되는지 보고, 여기서도 가망 없으면 그냥 포기할게요. 일단 frequency 다섯 개 됐죠? 열 개, 열 개. 아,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깐요? 열 개. 이게 말이 돼? Frequency 하나, 악리의 페스티벌 상자 하나, 프리, frequency 하나, 돌림판, Frequency 하나. 아니 사십만 원 썼거든요? 내가 몇천 원 안 쓴 게 아니야. 내가 십만 원 질러놓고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해자라고 했어. 그래서 사십만 원 썼어요. 근데 사십만 원이야. 사십만 원. 근데 사십만 원이면요, 치킨이 스무 마리고요.
그래요. 그래요. 어, 나올 수 있어요. 자, 일단 남은 캐시는 아껴놓고 일단 되는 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에 슈퍼 좋은데, 아, 솔직히 말해도 돼요? 너무 안 나는데? 사십만 원 여기 나오는 말이야 이게. 아니, 사십만 원 여기 아무것도 아니야. 네 개는 샀어. 네 개는 내가 돈 주고 샀어. 근데 안 나와. 오늘 이거 십만 원 안 해요. 아니, 뭐 개인 살 수도 있고 사십만 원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죠? 상자 한 개가 사백 개, 사백 개. 내가 만들 수 있는 거 만들어 볼게요. 아, 속상하다. 너무 못 받아야 되고 여기서 손해 너무 많은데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요. 이렇게 만들면 이제 사용을 올릴게요. 자, 윙 만들게요. 윙. 어차피 궁금해하는 게 윙이잖아요. 자, 이렇게 윙을 만들면은 전설 안 떴다. 자, 고귀한이죠. 최고 속도 최대값 일이 붙고요. 이제 이 친구를 강화를 하려면은 이게 필요한데, 이, 와, 다섯 개 필요하네. 이 친구를 강화를 만들려면요, 이 페스티벌에서 이 망치를 카드에서 바꿀 수 있어요. 이걸 바꿔줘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지금 네 개밖에 만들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강화는 못하고요. 자, 만들 수 있는 거 한 부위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방이 만들까? 그 크라운이 낫겠죠. 크라운. 크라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화려한. 그리고 이거 만들어 주고요. 와, 근데 이거 조금 에바 아니야? 사십만 원 질러서 두 부위가 네 부위 남았어. 지금 내가 지른 것처럼 지르잖아요. 그러면 팔십만 원 질러야 돼. 이거 풀셋 맡으려면 백이십만 원 들어요. 이게 말이야? 뭐예요? 마우 사만 오천 원 있는 거 지금? 자, 어쨌든 여러분 나온 결과를 봅시다. 자, 만들어 놓고요. 삼천삼백이십삼 개, 돌림판 이용권 오백사십 개. 앙리의 페스티벌 상자는 제가 모아서 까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한 스무 개, 열 개 모였을 때 모아서 까도록 하고요. 뭐 그 외에는 뭐 얘네 잡템, 포션, 열쇠, 리셋 쿠폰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솔직히 말할게요. 운영자님 이거 깔 건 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까지 마세요 님들. 윙만 만들어. 윙 어떻게 만드냐면요 님들, 이거, 이거 점수 채우잖아. 점수 채우면 두 개 줘요. 오만 점 채울 때까지 존버한 다음에 그 윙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하나 사요. 그럼 네 개야. 딱 돼. 이 삼만 원짜리 하나 질러. 여기 frequency 두 개 들어가 있거든요.
이걸로 윅 만드세요. 풀셋 만들려고 하지 마. 내가 운이 더럽게 없는 걸 수도 있는데 이건 선 넘었지. 어쨌든 여러분들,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빠빠이!